뒤질라고 말이야. 어디 따봉치고 있어. 아직 너 산 거 아니다. 두루차차차 디니니니니 나나나나나나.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거 근데 유튜브 라이브 근데 이거 좀 어색하냐 근데. 아, 유튜브는 해도 해도 어색하네. 아, 이게 트위치에서도 한번 방송 해봐야 되나? 아니 나 오늘 원래 오늘 트위치에서 방송 해볼라 했는데 유튜브 라이브 한 번만 더 해보려고. 그리고 아마 내일 트위치에서 해볼 것 같아요 여러분들. 트위치에서는 내일 한번 해보고 오늘은 여기 한번 해보고 왔다 갔다 해볼 예정입니다. 지금 약간 뭐랄까 그 다른 플랫폼에서 방송하는 거 좀 적응해 보려고 유튜브로 한 번 더 켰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트위치 방송할 때는 VR도 좀 해볼 생각입니다. 네. 이 판 샤코 한 판 하죠. 아, 여러분 일단 솔랭 한 판 했으니까 일단 게임 한 판 합니다 여러분들. 예, 게임 한 판 함. 아이 갱갈 때 존내 없어 그래. 또 잡을만한가요? 오호! 야, 이거를 딴다고? <clears throat> 아, 여러분들 그리고 그 뉴메타 연구소 언제 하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여러분들, 아, 내가 여러분들 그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니 여러분들 내가 감기가 심하게 걸렸는데 아직도 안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아, 코로나는 아니야 여러분들. 내가 검사해봤는데 코로나는 아니더라고요. 좆됐다 님들. 된 건 아닌가? 노플. 나이스. 나 샤코 잘하는데? 역시 내가 샤코 재능이 또 있긴 하지. 어허허, 좋아요. 나랑 미드랑 합이 좀 잘 맞네. 아, 뭐 <clears throat> 이거 괜찮을라나 님들? 안 괜찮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용은 먹었네요. 야, 용피 1 봤다 1. 아니 진짜로 용피 1 봤어. 아, 이게 궁이 없어서 들어가도 안 될 것 같아서.
아, 너무 잡고 싶어. 아, 렌즈를 자꾸 돌려 저 새끼 형님들. 어? 아니 죽이고 싶은데 렌즈를 자꾸 돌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얘네들 진짜로. 아니 뭐해 이 새끼 이거. 아니 뭐하냐 얘들아. 어? 아니 이 새끼 뭐하니 이거. 아니 이게 먹혀? 이 새끼 딜 왜 이렇게 세 이 사람? 아 나이스. 좋은 제야. 아니 이렇게 못하는 애한테 왜 이렇게 발리는 거야? 어? 아니 완전 못하잖아 이 사람. 야 그거를 아무도 못 맞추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나이스. 야! 야! 야 우리 미드 키운 보람이 있다 야. 어? 좀 이거 좀 맞고 싶은데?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이거 죽었으면은. 아! 아이고 아이고. 나 근데 스마가 없는데 어떡하냐? 나 스마가 없어. 어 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이건 괜찮은데요? 요네 죽이면 돼. 개꿀. 아 얘들아. 아니 뭐 왜 그래? 혼자 왜 들어갔어 저 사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였다. 나이스. 좋죠. 야, 우리 사거리 싸움 우리가 좋은데? 사거리 싸움?
좋구요. 됐어 됐어 얘들아, 됐어. 잘해 잘해. 호진아 잘 지내 전 여자친구라고? 오호, 전 여친이 백반집 했냐고? <laughs> 아니 그니까 야, 닉네임이 백반집 할머니인데 <laughs> 야, 전 여친은 좀 그러지 않나? 얘 봐라. 얘 좀 too much인데? 카시야, 너 그렇게 싸움을 잘해? 야, 그거 자꾸 맞으면 못 따라가 우리. 괜찮나? 아, 야, 지금 달리기가 뭐 저렇게 빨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니 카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네 바론 좀 무리수거든요? 우리 마카오이도 있고, 그지? 아니 들어가. 마카 궁 깔아. 마카 궁.
파괴되었습니다.
궁 먼저 깔아 궁 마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궁을 먼저 깔아야지 마카야. 어우 답답해 정말. 아니 궁극기를 먼저 깔아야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은 잠깐만요. 일로 넘어오지 않을까요? 그렇지. 아 아파. 아 너무 아파. 야, 우리 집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아니 그냥 이거 마카오이가 궁 좀 깔면 안 돼? 우리 집 다 터지는데 얘들아? 아니 마카오이가 그냥 궁 좀 깔아주지. 너무 안 깐다 이 서포터가. 얜 또 뭐해? 얜 뭐해? 루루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는데 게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 아니 얘들아, 아니 이거 찐망했잖아. 아니 루루 무슨 제국의 명령 이딴 거 가고 왜 혼자 싸우려고 하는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사람 웃긴 사람이네 이 사람. 근데 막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렌즈 끝나는 타이밍에 막을만 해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렌즈 끝나. 아 좀 아쉽다. 바로 잡아주지 이제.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제야. 이러면 좀 더 쫓아가 볼만한데요? 그죠? 여기 있다. 야 얘네 여기 있는데? 아! 야 맞았어! 맞고 싶진 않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여기까지는 좋고. 아, 이즈야 Q가 좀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뭐 다 잡긴 했네요. 깜짝이야. 아니, 야, 무슨. 집 한 번만 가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 빼. 야, 근데 피가 좀 없는데? 아! 어디까지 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완전 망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얘들아, 이거 왜 지냐, 이거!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니, 이거 왜 져, 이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나 진짜 잘못 없다니까, 여러분들?
패배.
오랜만에 샤코 했는데 지네? 여러분들, 그리고 내일은 트위치에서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다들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그 이호진입니다라고 치면 나오거든요. 트위치에 여러분들 여기다가 이제 이호진입니다 치시면 여기 나옵니다. 여러분들 플랫폼 아직 못 정하고 방황 중이신가요? 여러분들 이제 오늘 두 번째 방송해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방황이라뇨. 아직은 갈피를 잡고 있는 거지. 잘생기면은 4,000개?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한테 안 물어보고 수락 성공 누를게요. 솔직히 저 잘생겼기 때문에 이거 그냥 수락 누르겠습니다. 미친 새끼네 이거 진짜로 형님들. 자크 안 해주나요? 이번 판 자크 한 판 하죠 여러분들. 이번 판 자크 한 판 하자. 아까 3만원 받았는데 먹튀할 순 없으니까 이번 판에 자크 한 판 할게요 여러분들. 만년서리 자크 미션 빙결 자크? 빙결 자크 한번 해볼까요? 그래 한번 해보자. 이왕 한 김에 한번 해보자. 보조룬 뭐 들까 여러분들? 보조룬을 비열한 한방도 괜찮을 것 같고 돌발 일격도 괜찮을 것 같고. 비열한 한방? 비열한 한방 해볼까? 우리 미드 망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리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완전 캐리했는데 이번 판? 이거 진짜 캐리인데요? 오케이. 야, 이거 완전 자크 캐리인데? 야발? 이거 완전 자크 캐리잖아. 야, 이 킨드. 야, 킨드가 3, 야, 킨드 레벨이 3이야. 나 5렙인데. 이거 맞냐? 아니, 킨드 레벨, 씨.
적을
야, 이거 씨, 끝났는데 게임? 아니 여러분들, 나 이거 유튜브 각 뽑으려고 아까 만년서리 자크로 승리시 3만원 미션 받은 건데 유튜브 각은커녕 캐리 머신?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들, 근데 만년서리가 나오면 좋은데 엄청 좋진 않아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이게 마나템을 가야 돼가지고 이게 자크가 마나가 없어서 나오면 좋긴 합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야, 6분 6렙이야 자크로. 어제보다 몸 컨디션은 어떤가요? 별로입니다. <laughs> 근데 오늘 사람들이 미션 많이 줘가지고 괜찮네. 좋네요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허, 이샤라 후후. 아니, 나 킬가입률 100%인데? 여러분 역시 내 뉴메타는 틀리지 않았어. 응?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약팔이라고 했지만 솔랭에서도 이길 수 있는 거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조금 거시기 하네.
아니 왜 우리 팀 왜 안 와? 씨발아. 우리 팀도 좀 와봐 얘들아. 아니 돌아오지 말고 애니야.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너무 아쉬운데 플레이가 다들? 아니 이 유리한 걸 질 뻔해야 된다고 얘들아? 이거 진짜 지면 말도 안 되는 거야 진짜. 얘들아 알지? 너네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건 괜찮네요. 상대가 좀 무리했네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ot bad. 근데 2렐까지 내려왔네? 나쁘지 않을지도? 좋아요. 야, 뭐 엄청 많이 뺐는데 얘들아? 야, 뭐 엄청 많이 뺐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뒤질라고 말이야. 어디 따봉치고 있어. 아직 너 산 거 아니다. 아직 너 산 거 아니야. 좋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나도 죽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쟤는 진짜 못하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 어떡하면 좋지, 서포터를? 서포터가 진짜 너무 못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님들?
제압되었습니다.
얘들아, 여기 나 좀 살려줘, 얘들아. 나 여기 죽어. 아, 안 죽어. 얘들아, 여기도 좀 봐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나 진짜 다 했다, 얘들아. 이 뿌랄. 야, 내가 다 했어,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승진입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아니, 여러분, 나한테 자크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그죠? <laughs> 너 이렇게 잘하냐? 역시 자크의 아버지? 이호진? 자버지? 아, 여러분들, 그리고 유튜브가 여러분들 렉 좀 심하고 많이들 그러셔가지고 여러분들 내일은 트위치 방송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트위치 방송도 많이 놀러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좋구요. 나이스 한데요? 이러면은 바론까지 가도 되겠는데 우리? 근데 이거 상대가 뭐 던지는 스킬이 많아서 스킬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조심해볼게요. <coughs> 나이스. 좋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상대의 땡강 부리는 거거든요? 여기 5명 있는데 우리 잭스가 지금 집 밀고 있음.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승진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땡강 부리는 게 아니네? 생각보다 저항이 거세잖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생각보다 저항이 엄청 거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득은 이득이야. 왜냐면 동교환이고 우리가 집을 다 털어가지고 이득은 이득인데 기분이 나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
크게 이길 줄 알았는데. 오케이, 게임 끝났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G! 근데 이번 판 진짜 carry! 솔직히 미션 때문에 하긴 했는데 carry 좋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